주낙영 시장이 민관 합동으로 16일 서천교를 대상으로 표본 현장 안전점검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대상지 선정은 지난 4월 성남시에서 발생한 정자교 붕괴와 같은 유사한 사고를 사전 예방하고 시민들의 안전한 교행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번 점검은 토목 특급 기술자를 포함한 민간 전문가와 시민감사관, 자율방재단, 대학생 참관단 등이 측정 장비를 활용해 안전관리의 정확성에 주안점을 두고 진행됐습니다. 특히 교면 손상에 따른 누수 백태 발생 여부, 바닥판 표면 박리 및 철근 노출 유무, 거더의 상대 처짐에 의한 가로보 단면 손상 여부, 교량 온도 변화에 따른 신축 유관 확보 등을 집중적으로 점검했습니다. 또 눈으로 확인하기 어려운 교량 하부 등은 드론을 이용해 외부 균열과 부식 상태를 확인하고 접근이 어려운 안전난간 및 용접 부분도 면밀하게 점검했습니다. 더불어 현장 점검 후 어디서 누구나 쉽게 신고할 수 있는 안전신문고 제도와 맞춤형 안전점검제도 홍보도 함께 병행했습니다. 경주시는 점검 결과 경미하거나 즉시 시정이 가능한 사항은 현장에서 조치하고 보수보강이 요구되는 사항은 가용예산을 활용해 조치하는 등 시설물의 안전성 확보를 위해 수시로 추적 관리를 이어나갈 계획입니다.
지난 4월 5일 성남의 정자교가 붕괴됨으로써 많은 인명사고가 나서 시민들께서 교량의 안전에 많은 우려를 갖고 계십니다. 저희 경주에도 한 236개의 교량이 있습니다만은 그 가운데서도 우리 정기점검을 통해서 E, C 등급 이하를 받은 위험 우려 교량에 대해서 우리 시민감사관들 또 자율방재단들 또 전문가들하고 더불어서 합동 점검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우리 경주에 있는 교량들이 우리 통행하는데 정말 위험한 점이 없도록 철저하게 점검을 해서 우리 시민들께서 안전하게 교량을 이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할 계획이고요. 특별히 저희 시에서는 우리 시민들이 참여하는 그런 안전점검 분위기를 좀 만들어 나가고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민들께서도 안전신문고를 이용하면 손쉽게 생활 주변에 위험 요소를 발견해서 신고할 수 있으니까 적극 활용해서 안전한 우리 경주를 만드는 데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교량 외에도 절개지라든가 급경사지 같은 이런 위험시설에 대해서 저희들이 철저히 점검을 해서 정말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드는데 우리 경주가 앞장서는 그런 도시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저희들 이제 D등급, E등급 받은 그런 교량시설에 대해서는 즉각 예산을 편성을 해서 설계를 해서 보강 사업을 하든지 아니면 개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최근에 우리 경주교가 2등급을 받았어요. 지은 지가 40년이 넘은 노후 교량에 대해서 긴급히 예산 편성을 했고요. 통행 제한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전점검을 통해서 위험한 시설이라고 이렇게 판정을 받은 시설에 대해서는 즉각 특별교부세를 신청하는 등 예산 확보 조치를 해서 긴급하게 수리 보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점검은 서천교의 주요 손상에 대해서 육안 점검도 실시하지만 현장에서 바로 결과값을 알 수 있는 실험을 통해서 콘크리트의 강도나 잔존 수명을 예측해서 이 교량이 안전한지 안 한지를 오늘 파악하는 그런 점검입니다. 만약에 오늘 결과를 바탕으로 좀 문제점이 있는 것은 저희가 시청에다 보고를 하고 바로 조치를 하거나 아니면 심각한 문제점이 있으면 정밀안전점검이나 정밀안전진단을 실시해서 추후 긴급하게 보수 보강을 할 계획입니다. 지금 성남의 정자교 사건 이후로 지금 외팔교로 되어 있는 교량들을 지금 중점적으로 점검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경주교라든지 다른 교량들도 좀 심각한 교량들을 계속 점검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에서는 법정 도로 내 전체 236개의 교량이 있습니다. 시설물 안전관리법에 따라 129개소의 교량을 1종, 2종, 3종으로 지정 관리하고 있습니다. 교량 관리를 위해 매년 정기 안전점검과 정밀 안전점검을 시행하고 있으며, 중대 결함 발생 교량에 대해서는 정밀 안전진단을 시행하여 교량의 위험 요인을 사전에 파악하고 그에 따른 적절하고 신속한 보수 보강 공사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대 결함 발생 교량과 D2 등급 교량 8개소에 대해서는 재가설 및 보수 보강을 위해 예산 약 130억을 확보하여 추진 중에 있으며 안전사고 및 재해 예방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오늘 점검하는 내용은 정기안전점검과 마찬가지로 거드 부분과 그리고 교량 받침, 그리고 상판과 또 이렇게 난간 이런 위주로 이제 육안검사하고 민간 전문가가 참여해서 각종 정밀 기계를 사용해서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